안녕하세요. 부자대감입니다. 양띠분들 혹시 2025년이 나에게 대박의 해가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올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돈, 기회, 그리고 운의 흐름까지 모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3년생부터 55년생까지 나이에 따라 재물운과 직장운, 그리고 사업운이 어떻게 풀릴지 살펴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특히 올해는 큰 금전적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 양띠 분들이 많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대박의 주인공이 될지? 지금부터 운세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야 대박운의 비결을 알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2003년생 양띠 여러분, 2025년은 여러분이 돈의 가치를 제대로 배우고 성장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아직 사회 초년생이거나 학업을 이어가는 단계라 큰 수입은 아니겠지만 용돈, 아르바이트 소득 혹은 작은 프로젝트에서 돈 관리의 기초를 배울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 시기엔 충동적 소비를 줄이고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번 해에 배운 재정관리의 노하우가 앞으로 큰 돈을 다룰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돈의 흐름을 읽는 법을 배워야 진짜 대박이 시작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특히 여러분이 아르바이트나 학업 외 활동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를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열심히 도전해 보세요. 올해는 작은 돈으로 시작해 큰 재물운으로 발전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1991년생 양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2025년은 직장과 금전적 성과 면에서 빛을 발할 운세가 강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에서 맡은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성과를 인정받아 보너스와 인센티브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에서의 입지가 강화되고 승진이나 연봉 인상과 같은 기쁜 소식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혹시 자영업이나 창업을 하신 분이라면 올해는 꾸준한 매출 증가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특히 기존 고객의 충성도가 높아지면서 안정된 수익 흐름을 만들어 낼 가능성이 크며 신뢰를 기반으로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큰 돈이 들어오는 만큼 충동적인 지출은 절대 금물입니다. 추가로 올해는 주변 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도 있으니 네트워킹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사람들과의 교류 속에서 금전적 대박을 터트릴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9년생 양띠 여러분, 올해는 재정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유지하면서도 성장할 기회를 잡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직장인이라면 직장에서의 안정된 포지션 속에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여러분의 전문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사업을 운영 중이신 분이라면 확장이나 신규 투자를 고려하실 수 있지만 올해는 무엇보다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손실을 볼 가능성이 있으니 철저한 시장 분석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신중하게 접근한다면 안정적인 이익과 함께 자산을 크게 늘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금융 투자와 같은 자산 관리에서 안전한 선택이 운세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꾸준히 쌓아가는 방식으로 올해의 금전적 기운을 키우세요. 안정 속에서 성공을 만들어라는 것이 79년생 양띠의 대박운 비결입니다. 1967년생 양띠 여러분, 2025년은 안정과 평화가 큰 테마로 자리 잡는 한 해입니다. 재정적으로는 큰 변화 없이 안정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자산관리와 가족 간 화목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직장인이라면 경력에서 나오는 신뢰와 경험 덕분에 안정적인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큰 성과를 노리기보다는 현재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을 하신다면 올해는 기존 거래처를 잘 유지하며 안정적인 매출을 지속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의 기반을 더욱 탄탄하게 만드는 것이 2025년을 성공으로 이끄는 방법입니다. 또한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보내는 것이 중요한 해입니다. 가족과의 신뢰와 화목이 여러분의 재물운과 직장운을 더 크게 만들어줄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가족 간의 화목이 모든 대박운의 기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1955년생 양띠 여러분, 2025년은 안정적인 재물운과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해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재산과 경험 덕분에 금전적인 흐름이 안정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여전히 새로운 수익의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이 있으니 주변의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특히 가족이나 친척과의 재정적 관계에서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경제적인 이슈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이나 투자 활동을 이어가고 계신 분들은 올해 안전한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무리한 확장이나 대규모 투자는 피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 자산을 지키는 데 초점을 맞추면 더욱 큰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올해는 안정과 성숙 속에서 대박의 기회를 잡는 해가 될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만큼 지혜롭게 재정을 관리하면 운세는 스스로 여러분을 돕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돈을 다루는 태도와 신중한 선택입니다. 운세는 기회를 줄 뿐 결국 성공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대박운을 키우는 첫걸음이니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부자대감이 여러분의 대박운을 응원합니다.